안녕하세요. 유튜브 명진아그리택 제초기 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하동보입니다. 과수원, 정원, 공원, 제방 등에서 제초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제초기로 작업 효율이 높고 안전제일 위주로 설계되어 있어 경사지에서도 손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제초기는 승용형, 보행형, 원격 리모컨 조종 제초기가 있으며 농가의 경우 농협 융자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주위 여러분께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